발빠른 고용 소식, 꼭 필요한 경제 뉴스, 명쾌하고 알기 쉽게 토크쇼처럼 즐거운 경제 프로그램 고용브리핑 365 많은 시청 바랍니다. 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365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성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이슈 준비하셨나요?
네, 요즘 유통업계도 가전업계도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이른바 펫팸족 공략을 위해서 분주한데요. 반려동물 양육 가구가 300만 가구를 넘어선 시대, 전문 브랜드를 내놓거나 유통망을 넓히면서 시장 확대에 나서고 있는데 이슈픽에서 짚어보겠습니다.
네, 요즘 SNS에서 이런 말 자주 보이죠. 아니, 나만 고양이 없어, 나만 댕댕이 없어, 이런 부러움의 표현인데 그만큼 반려동물 인구가 많이 늘었다는 게 주변에서 느껴져요.
네, 저도 댕댕이 있습니다. 통계청이 지난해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처음으로 반려동물 관련 항목을 신설했을 정도로 이제는 빼놓지 않고서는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인데요. 이 조사를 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312만 9천 가구로 전체 가구의 15%를 차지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내에서는 남성 가구주 가구보다는 여성 가구주 가구의 비중이 1.3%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반려동물은 어떤 존재든 사랑스럽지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동물은 어떤 친구였는지 궁금한데요.
네, 아무래도 전통적인 반려동물이죠. 강아지인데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15% 가구 중에서 개를 키우는 가구가 242만 3천 가구, 고양이를 키우는 가구는 71만 7천 가구였는데요. 개를 키우는 가구 비중이 고양이를 키우는 가구보다 8.2%가량 높았습니다. 기타 뱀이나 고슴도치 이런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도 15만 가구나 되었고요. 보통 1인 가구가 더 반려동물 많이 키우지 않을까 이런 고정관념이 있을 수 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1인 가구는 9.8% 정도로 반려동물을 그다지 많이 키우는 건 아니었고 오히려 3세대 이상의 대가족으로 이루어진 가구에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우가 20%를 넘기면서 가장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비친족 가구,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 이제 모여 사는, 그다음에 2세대 가구 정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300만 가구가 작고 소중한 또 하나의 가족, 반려동물을 위해서 지갑을 열다 보니까 이 산업도 성장세가 매섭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반려동물 시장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산업인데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반려동물 관련 산업이 연평균 14.5%씩 성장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2010년 1조 원대에서 시작해서 지난해 3조 7,694억 원, 앞으로 2027년에는 6조 원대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됐는데 이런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시장에 업계가 욕심을 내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확실히 대형마트만 가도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예전에는 반려동물용품이 그냥 구색 맞추기 정도였다면 요즘은 코너가 더 커지기도 했고요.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쪽으로 바뀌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관련 시장이 성장하면서 대형마트의 경우에 펫 전문 매장을 확대해서 사료나 용품 등의 판매 상품만 2,800개가 넘고 병원과 미용실은 물론 펫 전용 가구와 이색 상품까지 갖추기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마트들의 경우에는 전용 호텔도 마련하고 있고 반려동물 전문 장례 서비스까지 제공하고도 있습니다. 백화점 업계에서도 반려동물 관련 시설을 최근에 확대하는 추세인데요. 최근에 잇따라 새로 문을 열고 있는 프리미엄급 아울렛에서는 반려동물 전용 유치원과 수영장, 스파, 호텔 등 사람도 <laughs> 이용하기 힘든 시설들도 들어서면서 이 부분을 마케팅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예.
오프라인은 물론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자체 상표를 출시하고 반려동물 잡지까지 만들면서 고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네, 개팔자 상팔자라는 말이 좀 떠오르는데 유통업계가 이렇게 펫산업에 전력을 쏟아붓는 거는 그만큼 뭐니 뭐니 해도 매출이, 머니가 수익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ssg.com에 따르면 지난해 반려동물 카테고리 매출은 전년 대비 155%나 증가할 정도인데요. 유통업계 관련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렇게 관련 시장이 계속 성장하는 추세이지만 아직 주도권을 잡은 업체는 또 없기 때문에 시장 선점을 위한 업계 경쟁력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
네, 유통업체들뿐만 아니라 가전업체도 펫 가전과 요즘에 사랑에 빠졌는데 앵커님 말씀처럼 머니를 잘 벌어오기 때문이죠.
예.
요즘 가전제품 TV 광고에 눈에 띄는 점 눈치채셨어요?
TV 광고만 봐도 가전용 용품의 광고에 고양이나 강아지가 많이 등장하더라고요. 펫 전용 가전제품도 많이 또 등장을 하고요.
네, 생활 가전업계도 반려동물에 특화한 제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는 건데 그 치열한 시장 선점 경쟁을 벌이면서 최근에 코로나19 영향으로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늘었잖아요.
네.
집콕을 하면서 위생관리에 대한 관심도 또 높아지면서 펫 가전을 찾는 이들은 더욱더 많아졌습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반려동물의 털이나 냄새 제거에 특화된 펫 공기청정기는 기본이고 반려동물의 털에 붙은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털어내주는 가정용 pet dry room, 이런 경우도 최근에 좀 생소하지만 판매량이 많이 늘었고요.
예. 네.
자동 급식기와 발 세척기, 스파, 가정용 드라이, 돌봄 로봇까지 이색 제품도 꾸준하게 출시돼서 펫팸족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 이들 때문에 이사까지 고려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예, 맞습니다. 반려동물이 좀 더 편하게 지내려고 뭐 집을 넓히거나 공간을 이제 반려동물에 맞춰서 꾸미는 분들도 많다고요.
네, 특히나 코로나19 이후에 반려동물과 집에 함께 머무는 가정이 늘면서 펫테리어의 인기도 뜨겁습니다. 펫테리어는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펫과 인테리어가 더해진 말인데 국내 가구 기업들은 인테리어는 살리면서도 반려동물에 또 특화된 브랜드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예.
반려인의 취향을 고려한 실내 인테리어나 가구의 수요는 앞으로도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이어서 한 컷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로 반려동물 등록제입니다. 생후 3개월 이상의 반려동물을 키우려면 반드시 지자체에 신고하고 등록까지 해야 되는데요. 반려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이 등록을 한 정보를 통해서 찾기 쉽게 하고 동물을 유기하는 행위도 막기 위한 겁니다. 하지만 현재 등록 비율이 40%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비율을 2024년까지 약 70%까지 높이기 위해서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요. 앞으로는 반려동물 의무 등록 지역이 늘어나고 또 등록하지 않은 동물은 공공시설 입장이 제한됩니다.
네. 하지만 아직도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많은 만큼 이런 일을 줄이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불가피한 사정이 생겨서 키울 수 없게 되면 동물보호센터에 넘길 수 있게 하는 반려동물 인수제 도입이 검토됩니다. 또 정부는 반려동물 입양하기 전에 사전 지식이나 그 마음의 준비 아니면 물질적인 준비까지 갖출 수 있도록 온라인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고요. 교육을 이수하면 등록비를 보조하는 등의 인센티브도 주고 있습니다.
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늘면서 유기 반려동물 문제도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반려가구가 늘고 산업이 급성장하는 만큼 사회적 책임 의식 역시 확고하게 자리 잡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조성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